안녕하세요. 청년 최고위원 후보 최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부울경 당원 동지 여러분, 저희는 위대한 사람을 배출했습니다. 바로 김영삼 대통령입니다. 저는 서울의 봄이 상영됐을 때 윤재옥 원내대표가 반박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우리는 하나회를 청산한 정당이다. 김영삼 대통령이 남긴 위대한 유산 민주주의는 우리 보수정당이 그렇게 흡수했습니다. 그런데 십이월 삼일 저도 국회에 갔습니다. 저 국회에 가보니 장갑차가 앞에 있더라고요. 전 그 장갑차를 보면서 이 장면이 생각났습니다. 중국의 자유를 위해 천안문 앞에서, 천안문 앞에 탱크 앞에서 한 남자가 생각났습니다. 오히려 그게 자유를 파괴하는 길입니다. 저는 자유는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지 않을 때 내 자유가 존중받는 법입니다. 소극적 자유, 에드먼드 버크 보수주의자가 말한 질서 속의 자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내 자유를 존중받기 위해서는 타인을, 타인의 자유를 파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지난 티케이 전당대회에서 전한길 어떻게 했습니까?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지 않았습니까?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는 전한길이 자유의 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한길이 외치는 계몽령, 윤어게인 아닙니다. 김건희 어게인입니다. 윤어게인이야말로 건희 어게인입니다. 명태균에게 여론조사 작업 지시하고 국정농단한 김건희가 돌아오는 겁니다. 보수 여러분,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김건희는 전국 목사에게 듀얼백을 받으며 보수의 힘으로 탄생한 정권이지만 그들의 비위를 받쳐줄 뿐 본질적으로 그렇지 않다. 진보의 아버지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유에서 전한길에게 토론을 신청합니다. 오늘 어제 제가 전한길 선생님에게 토론 신청했습니다. 답이 없더라고요. 기사를 찾아보니 인근에서 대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전한길 씨에게 토론을 신청합니다. 타인의 자유를 너가 파괴하는 거라고! 계몽령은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는 것이고 윤어게인은 건희 어게인이라고 토론을 신청합니다. 내가 김영삼을 자유를 지키는 수호자입니다.